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제시 금구면에 위치한 신축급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전북 지역의 주택과 토지를 전문으로 소개하는 전북 하나로 부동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전북 지역의 새로운 부동산 정보를 신속하게 받아보세요. 김제 도심에서 차량으로 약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한 조용한 마을입니다. 전주나 익산으로의 접근성도 뛰어나서 차량으로 이십에서 삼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출퇴근이나 문화 쇼핑 생활도 무리 없이 누릴 수 있습니다. 도심의 편리함과 전원 생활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매우 매력적인 곳입니다. 마을의 가장자리에 위치해 있어 번잡하지 않고 한가로운 환경입니다. 토지의 개략적인 경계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오백이십구 제곱미터로 백육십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이며 계획관리지역으로 자연취락지구에 속해 있습니다. 건축 면적은 구십사 점 구이 제곱미터로 이십구 평입니다. 주구조는 경량철골구조이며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일에 사용 승인을 받은 신축급 주택입니다. 남동향으로 배치되어 하루 종일 따뜻한 햇살이 들어오는 밝은 집입니다. 물건지 현장입니다. 주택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하며 대문 앞으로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앞마당은 대부분 텃밭으로 가꾸어져 있어 계절에 따라 다양한 채소와 작물을 직접 재배할 수 있는 여유로운 생활이 가능합니다. 주택의 외관을 전체적으로 둘러볼게요. 주택의 전면에는 데크로 구성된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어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습니다. 테라스 상단에는 가정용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어 전기 요금 절감 효과는 물론 넓은 처마 역할 기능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쪽 측면으로도 처마가 되어 있어 물품을 보관하거나 우천 시에도 간단한 작업을 하기에 좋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외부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어 실내를 오가지 않고 바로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토지 경계에는 전체적으로 그린 철망 펜스로 담장이 되어 있어 개방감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습니다. 주택의 외벽은 깔끔하게 유지되어 관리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이제 주택 내부를 살펴볼까요? 현관이 넓고 넉넉한 붙박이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현관문에 방충망도 설치되어 있어 여름철 벌레 걱정 없이 환기를 시킬 수 있습니다. 외부 공기를 막아주는 중문이 함께 설치되어 있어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내부는 거실과 주방이 함께 있는 구조이며 방 두 개와 화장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주방과 오픈형 구조로 자연스럽게 이어져 있어 개방감과 더욱 넓은 느낌을 줍니다. 주방은 냉장고 두 대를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수납이나 조리 동선 면에서도 실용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취사는 인덕션을 사용하며 난방은 기름보일러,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은 비교적 넓은 공간으로 순간 온수기와 온열기구가 설치되어 있어 겨울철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면과 샤워, 수납 공간까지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방 뒤편으로는 다용도실이 연결되어 있어 실내 공간의 활용도를 더욱 높여줍니다.
구조상 세컨드 주방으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생활용품이나 주방용품 등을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도록 선반이 짜여져 있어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기에 매우 편리합니다. 본 주방과 분리된 공간이기 때문에 냄새가 강한 음식이나 대량 조리 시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공간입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의 끝쪽으로는 창고가 추가로 연결되어 있어 농기구나 계절용품, 잡화 등을 정리해 두기에 좋습니다. 창고에서 바로 바깥으로 연결되는 출입문이 설치되어 있어 마당이나 외부 작업 공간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이처럼 실내에서 이어지는 수납 및 보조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어 실생활에 꼭 필요한 기능들을 세심하게 갖추었습니다. 실내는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어 별도의 수선이나 리모델링 없이 바로 입주가 가능한 상태로 집만 들고 오시면 바로 생활이 가능한 주택입니다. 전북 김제시 금구면에 위치한 신축급 전원주택을 매매합니다. 토지면적 백육십 평, 건축면적 이십구 평으로 매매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